안녕하세요, 축구동훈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무회전의 1인자 주닝요 선수의 무회전 차는 방법을 아주 디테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포인트는 발등 임팩트 부위인데요. 정확한 발등인데 완전히 위에 있는 발등이 아니라 살짝 아래 발등으로 공의 밑을 정확히 임팩트해줘야 공이 뚝 떨어지는 위협적인 슛이 됩니다. 발등으로 정확하게 차려면은 임팩트 할 때 발등이 어떻게 들어갈 건지를 많이 연습을 해봐야 됩니다. 예를 들면 뛰어와서 정면으로 찰 수가 있고요. 대각선으로 임팩트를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. 이거는 정해져 있는 게 없으니까 나만의 스타일을 찾는 대신에 중요한 거는 발등에 정확하게 맞춰야 된다는 겁니다. 발등으로 정확하게 임팩트를 해줬으면 그 다음 스윙은 발을 앞으로 쭉 뻗어줘야 됩니다. 그래야 공이 파워가 실려서 쭉 살아나갈 수가 있어요.
Nope.
공을 임팩트하는 순간에 몸의 자세입니다. 공을 임팩트하는 순간까지도 코어에 힘을 딱 주고 몸을 끝까지 앞으로 숙여서 자세를 유지해줘야 됩니다.
Nope.
무회전을 차기 전에 각도는 공과 나의 각도가 일자로 와서 그대로 슈팅을 하면은 자세가 불편해서 슛이 잘 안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오른발잡이다 하면 왼쪽 대각선으로 와서 도움닫기를 한 다음에 슈팅을 해줘야 강하고 정확한 슛이 나옵니다. 무회전 슛이라고 하면 무조건 강하게 차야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게 아니라 이 발등슛의 경우는 공의 중앙을 정확하게 일단 맞춰줘야 공이 회전이 없이 무회전으로 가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포인트는 공을 세게 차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발등을 쭉 펴고 공에 갖다 댄다 라는 생각으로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무회전 차는 첫 번째 방법, 주닝요의 무회전 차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